제가 만약에 일반 펌을 하면서 세팅 파마 같은 효과를 못 냈다면 제가 아마 오늘 살아남아 있지 않을 겁니다. 일반 펌으로 하면서 세팅 파마 효과를 낸 거지 다들 아시는 평범한 일반 펌을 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일반 파마를 하면서 세팅 파마 같은 효과를 내려니까 좋은 약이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고객 모발이 조금 거칠어진 경우에 연화를 잘 해가지고 열파마를 하면 윤기가 나는 그 윤기를 제가 일반 펌으로 내려고 하니까 좋은 약이 필요했던 겁니다. 약으로 인한 손상이 없고 약이 더 마카리조 약처럼 수분하고 영양분을 줘가지고 더 약이 머리카락이 탱실탱실하게 느껴지고 윤기도 나고 컬이 생동감이 있고 이러려면은 약에 좋은 단백질 성분도 있어가지고 시술자가 잘 시술했을 때 그것이 조화가 잘 됐을 때는 연화펌 같은 열펌 같은 그런 컬의 탄력이라 해야 되나 그런 어떤 완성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좋은 약만 좋은 약만 고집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 파마를 하면서 세팅 파마 같은 값을 받을 수 있다면 훨씬 편하고 좋은 거거든요. 세팅 파마보단 일반 펌이 간편합니다. 하기 때문에 고객들 머리가 전기줄에 이래 뭐 달려있지도 않아도 되고 훨씬 수월하면서 손상시키지 않는 열 같은 것도 안 쓰면서 머리 효과는 세팅 파마처럼 나왔다. 이렇게 어필을 하면 고객들이 파마 가격에 대해서는 크게 불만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세팅 파마 같이 나왔다는 거를요.
네.
어떤 분은 아침에 전혀 손댈 필요가 없고 마를수록 탄력이 생기는데 그건 일반 그 암모니아 들어있는 약하고는 그게 다르다 그래요. 근데 그거 표현이 맞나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마카리조 약으로 파마를 하고 나면 어떤 고객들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말리는 과정에서 시술이 끝나서 보내드리는 고객도 있지만 간혹 제가 샵이 좀 바쁘다 보면은 타월 건조만 해놓고 다른 볼일을 좀 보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손님들이 아시더라고요. 컬이 마르면서 더 산다 하면서. 그러니까 세팅 파마하고 똑같이 수분이 말려 들어가는 과정에 컬감이 더 풍성하게 열파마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마카리조 약이.
그때는 찬바람으로 건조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상관없나요? 뭐 더운 바람인가요?
모발이 건강할 경우는 더운 바람도 상관은 없는데 통상적으로는 두피 부분은 더운 바람으로 말리고 컬 부분은 다들 조금 길이가 있고 하다 보면 건조합니다. 그래서 찬바람으로 말리고 또 시술 완전 끝나기 전에 에센스를 발라놓고 마르기도 합니다.
형식은 일반 펌을 빌리지만 결과물은 열펌하고 똑같은 거네요.
예, 세팅 펌하고 예.
오히려 열이 안 감으로 인해서 모발에 대한 위험도는 더 줄어드는 결과네요.
손상이 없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고객이 그걸 느끼기 때문에 그런 가격에 시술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차이가 없는데 돈 더 주고 하실 분이 없다고 봅니다.